써니 우리 선배님 아니에요?
맞아요.
인사해요, 쥬얼리.
원조 요정이시잖아요.
뭐 요정까지는 아닌데.
맞아요, 요정 아니에요. 요정까지는 아니에요.
아니 정말 요정이셨어요.
아니잖아요. 예. 요정 뭔 요정이에요, 지금.
얼마나.
쥬얼리, 쥬얼리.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
사실 언니가 이제 육아로 바쁘시잖아요. 근데 또 어떻게 시간을 내서 찾아와 주셨어요?
아, 어떻게 해서라든지 요즘은 내려고요. 네.
아,
친정 엄마가 아기를 봐주시면 그 시간만큼은 제가 좀 나가 있으려고.
네.
왜냐면 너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정말 사람들도 그립고 이렇게 바깥 공기도 마시고 싶고 좀 밖의 삶을 살고 싶어요.
예.
<laughs>
그래도 눈이 반 감겨 있죠?
지금.
예.
아, 제가 한쪽이 지금 다래끼가 났어요.
아, 그러면 못 나온다고 얘기를 해야지.
네.
다래끼는 전염병이거든.
언니, 다래끼 전염 아니에요.
아, 전염돼.
전염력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접촉을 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
접촉해도 전염력이 없어요.
아, 나도 왜 이렇게 피곤해요 했더니 그 때문에 그랬구나.
다래끼가 났어요.
근데 이지현 씨가 우리 작가님하고 얘기할 때 박원 씨가 이렇게 다 MC다 그러니까 누구냐고 여쭤봤다는데 맞아요?
지금, 예.
아니, 뵈니까 너무 잘생겼는데 너무 잘생기신 이분이 박원 씨신 거죠?
역시.
응.
네, 네.
죄송해요. 제가 정말 TV를 못 봐서.
아니요, 아니요. 전 TV를 안 나와서요.
아.
네. TV를 보셔도 저를 몰라요. 예.
이야, 이 사람.
네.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맨날 택배기사만 보다가 이렇게 잘생기신 데 보면 <laughs> 너무 행복해요.
예. 바로. 아, 기사님들 보다가, 예.
네.
JTBC.